안녕하세요. 오마이딜러 현경실장
박용선 팀장입니다.
네, 오늘은 날이 너무 좋아서 저희가 야외에서 촬영을 준비해봤는데요. 네, 저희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미국의 대표적인 best selling car 포드의 뉴토러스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네, 스펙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포드 뉴토러스 3.5 리미티드 차량이고요. 14년식 14년 8월 등록 차량입니다. 16만 8천 킬로 운행하였고요. 네, 운행상에 전혀 지장이 없는 여기 운전석 휀다와 도어 쪽 단순 교환만 있는 차량입니다. 네, 전면 유리 쪽부터 제가 한번 볼게요. 지금 실금이나 깨져 있거나 찍힘 현상 없이 지금 유리 쪽만 여기 전체적으로 세척만 되면 깨끗한 상태, 양호한 상태일 걸로 생각이 됩니다. 후드 쪽 캐릭터 라인, 예, 양쪽으로 더 들어가서 밋밋하지 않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여기 스톤 칩이나 훼손된 부위 없이 도장면에서 양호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그릴 쪽으로 내려와서 육각형의 그릴, 크림으로 도금이 되어 있네요. 전혀 훼손된 부위 찾아볼 수 없습니다. 범퍼나 범퍼 하단까지 제가 살펴봤는데요. 저쪽 편도 그렇고 스크래치나 붓터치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네, 헤드램프 보실까요? 여기 헤드램프를 보시면 지금 뭐 습기가 차 있거나 깨져 있거나 훼손된 부위 없이 완벽하게 지금 양호한 상태 보여지고 있습니다. 차량 곳곳에 지금 미국차답게 사이드 부분도 그렇고 곳곳에 크롬 도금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곳곳에 포인트를 줬어요. 밋밋하지 않게 세련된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차키를 소지하고 있지 않아도 차문을 열 수 있는 secret door lock이 탑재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측면으로 넘어왔습니다. 이게 토러스라는 이름이 천문학에서는 황소자리라는 이름이래요. 예, 이름에 걸맞게 지금 옆에서 봐도 긴 차체와 거대한 덩치가 황소를 연상케 하는 것 같기도 하네요. 뒤엔다, 뒷문, 앞문, 앞엔다까지 제가 쭉 훑어봤는데요. 눈에 띄는 스크래치나 붓터치 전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네, 뒷타이어 보실게요. 뒷타이어 지금 약 70% 정도 남았고요. 휠기스 거의 보여지지 않는 상태, 약간의 생활 기스만 살짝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운전석 앞 타이어인데요. 트레드 약 50% 정도 남아 있고요. 휠기스 이쪽 운전석 쪽에는 약간의 휠기스 보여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왔는데요. 이쪽 또한 지금 전체적으로 양호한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조수석 뒷바퀴의 휠기스는 건너편보다는 조금 더 보여지고 있는 상태고요. 트레드는 건너편과 동일한 상태 유지되고 있습니다. 조수석 앞바퀴 휠기스 약간의 생활 기스만 보여지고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건너편과 동일한 상태 유지되고 있습니다. 네, 제가 후면부로 넘어와서 뒤태를 이렇게 딱 보니까 굉장히 웅장한 포스를 뿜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설명 이어나가겠습니다. 네, 후면 유리 쪽 지금 썬팅 같은 경우 뭐 들떠 있거나 하는 현상 없고요. 그리고 유리 쪽은 실금이나 찍힘 현상 없이 양호한 상태고요. 트렁크 lid 쪽 기스 없이 지금 양호한 상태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포드 엠블럼 깨끗한 상태로 유지되어 있고요. 리어 램프까지 지금 크롬으로 연결되어 있네요. 이 부분도 지금 깨끗하게 훼손된 부위 없이 양호한 상태로 유지되어 있습니다. 엠블럼 밑에 지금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바로 밑에 후방 감지 센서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번호판을 보시면 약간의 녹이 보이는데요. 차량을 구입하시고 나서 한 달 이내에 차량 등록 사업소에서 무료 교환이 가능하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리어 램프 쪽 지금 훼손되거나 깨져 있는 현상 없이 양호한 상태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트렁크 여는 법 몰라서 헤매시는 분들 꽤 있으셨죠? 네, 이쪽에 있습니다. 아, 대형 세단에 걸맞게 진짜 큼직큼직한 적재 공간 보여지고 있는데요. 엄청 넉넉해요. 골프백 한 5개 정도는 넉넉히 들어갈 사이즈 공간 제공해주고 있고요. 마감재, 내장재 또한 보풀하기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되고 있습니다. 안쪽을 이렇게 보시면 스페어 타이어 깨끗한 상태로 유지되고 있네요. 그리고 하단 쪽 약간의 생활 기스밖에 보여지지 않는 상태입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차량의 외관 상태 전체적으로 너무 깨끗했어요. 이제 실내 상태 너무 궁금하시죠? 박영선 팀장님께서 설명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동차의 차량 실내 안내를 가장 정확하고 꼼꼼하게 해주는 남자 박용선 팀장입니다. 지금까지 현경희 실장님께서 외관 상태에 안내해 주셨는데 상당히 양호한 편이라는 점 아실 수 있으셨을 거예요. 과연 실내 상태는 어떤지 지금 저랑 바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우선 시동 먼저 걸었을 때 냉간시 시동 상태도 지금 엔진 소리가 상당히 양호한 편이라는 점 참고 한번 해주시고요. 이 차량 전체적으로 제가 사전에 먼저 체크했을 때 일단 흠잡을 부분 먼저 말씀드릴게요. 이쪽에 타고 내리실 때 좀 훼손되기 가장 쉬운 부분이죠. 많은 차량들에서 보여지고 있는데 이 부분은 조금 아쉽습니다. 하지만 복원 가능하니까 크게 걱정은 하지 마시고요. 도어 쪽 한번 살펴보실게요. 도어 쪽 보시면은 이 우드 마감재가 고급스러운 대형 세단이다 라는 점 참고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딱 아주 깨끗한 상태로 유지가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크롬 손잡이, 미국 차라면 크롬 적절하게 써줘야 되겠죠.
그리고 운전석과 조수석 같은 경우에는 오토 윈도우 버튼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외 버튼들도 상당히 양호한 상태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 사이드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이 풋 브레이크 방식을 채택을 해서 상당히 편리하게 사용을 해 보실 수가 있고요. 왼쪽 무릎 위쪽에 있는 각종 버튼들, 조향 버튼이나 버튼들도 깨끗한 상태, 사용감 많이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Telescopic 버튼, 악셀링 버튼도 이렇게 사용자의 다리 길이에 따라서 위치 조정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다는 게 특징이고요. 핸들 쪽 보시면은 요 상단에만 우드 트림을 적용을 해줬어요. 이 부분도 그립감이 조금 상당히 좀 좋은 것 같고, 가죽 상태나 전체적인 버튼 상태 아주 양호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 계기판을 보시면 좌우측에 디지털 모니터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상당히 시인성 좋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경고등이라든가 그런 거 뜬 거 하나 없이 아주 양호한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앞쪽에 전체적인 사용감 지금 보시면은 사용감이 많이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제가 운전석 공간에서의 사용감을 좀 중요시하는 편인데 지금 상당히 깨끗한 편이고, 지금 시트 쪽 보시면 조수석 쪽은 뭐 훼손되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약간의 생활에 의한 그런 잔주름만 보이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쪽 루프 쪽 보시면은 지금 어두운 톤으로 이렇게 블랙 톤으로 이렇게 마감 처리를 해놨다는 게, 아, 이 차량이 그래도 좀 고급 세단이구나 그런 점을 느껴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네, 그리고 13년형 이상 모델부터는 이 센터 fascia 쪽을 터치 방식으로 많이 지원을 해주고 있는데, 이 디스플레이 쪽 보시면은 열선 시트나 통풍 시트 그리고 핸들 열선까지 터치 방식으로 디스플레이를 통해 제어를 하실 수가 있고요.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열선과 통풍 각각 3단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포드차 같은 경우에 내비게이션 여기 버튼 어디서 장착이 되어 있나 많이 찾아보실 텐데, 핸들의 오른쪽에 있는 좌측 방향 버튼을 이렇게 한 2초에서 3초 방향, 3초가량 이렇게 누르시면은 내비게이션으로 이렇게 전환이 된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화면도 지금 상당히 깨끗한 상태 유지를 해주고 있고요. 여기 소니 레터링 되어 있는 게 13년형 이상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부터는 이렇게 디스플레이 버튼으로 공조기라든가 그런 버튼을 모두 제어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컵 홀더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하나 그리고 뒤쪽에 두 개 그 공간을 조정할 수 있게끔 되어 있다는 점이 조금 특이한 점인 것 같고요. 글러브 박스 보시면은 생각보다 그렇게 넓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이렇게 트레이를 같이 사용할 수 있게끔 해놔서 활용도 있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찾는 옵션 중에 하나죠. 썬루프 역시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사전에 제가 미리 체크를 해봤지만 뭐 작동하는데 이물질이 껴서 뭐 걸림 현상이 있다거나 아니면은 소음이 발생한다거나 그런 거 전혀 없이 정상 작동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네, 뒷자리 같은 경우에는 미국 차에서 가장 자랑하는 부분들인 것 같기도 해요. 상당히 편안한 소파 같은 그런 착좌감을 제공을 해주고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너무 깨끗해요.
너무 깨끗해서 이게 연식이 과연 14년식이 맞나 싶을 정도로 사용을 많이 안 하신 것 같고요. 뭐 루프 쪽이나 그리고 시트 앞열 시트의 뒤쪽 부분 상당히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뒷자리 역시나 각각 2단으로 해서 열선 시트까지 제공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안내해드린 뉴토러스 차량 어떻게 보셨나요? 저희가 이 차량을 추천하게 된 이유는 차량 가격이며 스펙이며 물론 좋았지만 무엇보다 관리 상태가 너무 좋아서 저희가 추천하게 되었습니다. 이 차량 저희 오마이딜러에서 판매하는 가격은 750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중고차 할부나 탁송 거래 등 문의점 있으시면 화면 상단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마이딜러 현경실장
박용선 팀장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